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나리오 팟입니다. 네, 어, 내일의 상승 기대 종목 다들 영상 보고 공부 잘 하셨나요? 음, 일단 시장을 저는 좀 보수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음, 당분간 보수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입장에서 스윙 종목을 막 계속 보기가 좀 애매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스윙이라는 거는 어떤 단기간 혹은 중장기간 이 긴 추세를 먹으려고 하는 그러한 매매의 하나의 형식인데, 어, 만약에 지금 자리가 이 자리인 걸 알면, 음, 내가 나중에 이 시세를 먹으려고 한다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어, 이렇게 기다려야 돼요. 이게 만약에 일 년이면 일 년, 이 년, 예를 든 거예요. 일 년, 이 년 이렇게 기다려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어, 만약에 지금 현재 자리가 내가 생각했을 때, 그죠? 내가 생각했을 때 현재 자리가 여기, 그러니까 여기라고 생각이 되면, 그죠? 여기라고 생각이 되면, 음, 그러면은 일 년만 기다리면 어느 정도의 성과, 내가 생각했던 시나리오대로 성과를 볼 수 있잖아요. 그쵸? 이 기간값이라는 거에 대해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상승 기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이 아직도 저는 이 대상승 추세 안에 있고 이 추세 안에서의 피날레, 즉 한 방에, 한 번에 더 큰 상승 파동이 나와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게 뭐 올 하반기든 혹은 내년 상반기든, 음, 한 번의 파동이 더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음, 하지만 이 상승에는 파동이라는 게 있고 지금 현재 여기를 간다라고 해도 이 한 번의 눌림, 한 번의 조정이라는 게 존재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시장의 지금 자리도, 어, 국내 지수도 이렇게 고점을 지금 낮춘 모양새고 저점을, 직전 저점을 낮추려고 하는 지금 직전 저점에서 오늘 종가 마감했거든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좀 스윙 종목을 공부하기가 좀 애매한, 어, 그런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스윙 종목을 뜨문뜨문 요즘에는 이렇게 하고 있는 거고, 뭐 보고 싶은 종목들은 사실 되게 많아요. 제 관심 종목에 지금 수두룩 빽빽하게 차 있는데 공부를 하고 싶은 종목들은, 어, 이런 종목들을 저희가 뭐 타점을 이렇게 지금 여기서 잡아서 혹은 여기서 잡았어요. 여기서 잡아서 이렇게 올라가면 좋지만 여기서 잡았는데 애가 좀 더 파동을 그리다가 이렇게 가면 이 시간값, 음, 이 시간값에 대해, 이 기회비용에 대해서 저희는 어떻게 항상 공부를 했죠? 손절. 왜냐하면, 어, 이게 이렇게 되면 얼마나 더 기간값을 저희가 소모해야 되는지를 몰라요. 이 기간에 대한 리스크가 눈덩이처럼 커지는 거를 대비하기 위해서 손절이란 걸 하는 거예요. 얘가 나중에 언젠가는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무슨 말씀 드린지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그런 측면을 좀 고려하면서 지금 종목을 보고, 어, 좀 영상, 스윙 영상이 뜨문뜨문 하다라는 거는 시장의 상황에 따라, 어, 다른 거니까 그 점 여러분들 좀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 어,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종목 한 종목, 공부할 종목 한 종목 가져왔고, 대아티아이라는 종목이에요. 대아티아이. 어, 어떤 종목인지 뭐 주식 시장에 조금이라도 계셨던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한번 그래도 기업을 볼까요? 자, 기업 봅시다. 대아티아이 코스닥, 어, 코스닥 회사고 지금 업종 대비 퍼는 뭐 비슷한 정도, 뭐 크게 유별나지 않죠. 그리고 보면, 어, 대주주 지분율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봅시다. 어떤 회사냐, 어떤 회사냐 하면 동사는 천구백구십오 년 구월 십이일에 설립됐어요. 그리고 이천일 년 오월 코스닥 증권에 상장을 한 뒤, 그죠? 철도 신호, 신호제어 시스템 개발 및 공급업, 그러니까 철도 사업 쪽이라는 거예요. 철도 사업, 그죠? 그래서 대북주로 묶여서, 어, 테마로 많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인데, 일단 실적 보면 정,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십삼 점 팔 퍼센트가 매출 증가, 영업이익은 이백이십칠 점 삼 퍼센트가 증가, 당기순이익은 십삼 퍼센트 증가했다라고 해요. 어, 그래서 뭐 시장의 지배적 점유율을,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지는 않, 않지만, 어, 부동의 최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음, 뭐 좋은 얘기가 써 있어요. 그죠? 좋고, 어, 지금 시총은 사천이백억 정도 돼요. 근데 이 종목을 일단 자, 기업부터 먼저 볼게요. 매출 천억, 천백억, 천삼백억. 음. 뭐 대충 여기는 여러분들께 지금 자세히 말씀 안 드려도 뭐 부채 비율, 자본 총계, 유보율, 뭐 알오이 이런 것들 다 여러분들 살펴보세요. 개인적으로 살펴보셔도 일단 저희가 투자하기에는 무리가 없다. 어, 스윙으로 가져가기에는 무리가 없는 재무제표다 라는 것까지만 보고, 이 종목을 제가 일단 회사도 양호한데 가져온 이유가 내년 삼월, 그죠? 내년 삼월에 대선이 있어요. 음. 근데 이 대선 전에, 대선 전에 이제 현재 정부가 어쨌든, 어, 이 북한 관련된, 그죠? 북한 관련된 어떠한 이슈들의 좀, 음, 약간 친, 이게 좀 정치적인 발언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여기서 더 이상은 말씀을 드리지 않고 일단 주식적인 측면에서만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지금 현재 정부에서는 어쨌든 이, 어, 대북 관련 이슈들이 임기가 끝나기 전에 최소한 한 번 이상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어, 최소한 한 번 이상 터질 가능성이 굉-, 뭐 지금 정부뿐만이 아니죠. 사실 이런 대북 관련 문제는 계속 일어나고 있고, 어쨌든 이 현재 정부 임기가 끝나기 전에 이 대북 관련 이슈들이 몇 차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그런 의미에서 지금 현재 자리, 이 현재 이 차트의 위치가 잡아가기 좋은 위치다. 어, 그리고 지수가 빠지면서 좀 더 좋은, 어, 포지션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번 공부를 해보는 건데, 음, 이 종목은 다만 어떤 양호한 이런 슈팅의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 스윙이지만 이 슈팅이 나온다? 이 한 번, 두 번의 슈팅을 기다리고 스윙을 가져가는 거예요. 이 한 번, 두 번의 슈팅에는, 어, 모두 매도하는, 어, 그런 식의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 게 자, 차트 살짝 보면 이렇게 한 번, 두 번 슈팅을 이렇게 두 차례 주긴 하지만 이런 경우가 별로 없고, 보통 한 차례 주면 눌려요. 한 차례 주면 눌리고 한 차례 주면 눌려요. 이렇게 이 시세의 연속성이 잘 나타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 역시 시세의 연속성이 나타나더라도 어, 이런 조금 작은 확률, 적은 확률에 베팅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한 번 여기서 좀 모아갔다가 한 번에 강한 슈팅이 나온다, 혹은 최대 두 번 정도까지, 그죠? 분할로 해서 어, 전량 익절을 해가는 그러한 전략으로 좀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차트 연봉, 연봉입니다, 여러분. 연, 연 단위. 이 캔들 하나가 일 년이에요. 봤을 때 어때요? 상승, 하락, 음, 요러한 추세. 종가 이으면 요렇게겠죠. 제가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라고 조금 극적인 연출을 했는데 여기서 어, 종가 기준으로 여기서 상승, 하락, 상승, 음, 요 정도 구간이에요. 그쵸? 상승폭의 한 절반 정도를 지지해주고 있다. 어, 상승했던 거에 절반 정도 지지해주는 모습이고, 월봉 보면 월봉은 이렇게 제가 미리 어, 설명을 빨리 하려고 미리 선을 그어놨어요. 이 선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라고 제가 그냥 그어놓은 겁니다. 지금 월봉 차트로 보면 대충 한 사 년에 걸쳐서 수렴 중이다. 그죠? 어떠한 지점으로 수렴 중이다. 주봉 보면 주봉이 현재 어, 여기서 저가를, 그죠? 어, 코로나 때, 코로나 때 저가 찍고 이 이후부터 이 상승을 보여주다가 한 번 더 직전 저점을 테스트해요. 여기서 어, 올해, 올해 이월, 삼월쯤에 한 번 더 직전 저점을 테스트하고 지금 다시 한번 고점을 높였죠. 그리고 난 뒤에 눌렸어요. 음, 보면 지금 단기간으로는 추세 하단 부분에 있고, 어, 일봉상 보면 일봉상 좀 작게, 이거보다 더 작게 봐야 되는데 잠깐만요. 어, 일봉상 보면 지금 현재 추세의 하단 부분, 이러한 추세를 보았을 때 여기 추세 하단이기도 하고, 어, 좀 조금 더 대추세, 조금 더 거시적인 추세를 봤을 때도 아직 이 하단 부분이 좀 있는, 어, 이러한 모양새예요. 그래서 다시 주봉으로 돌아가면 현재 이, 어, 이 종목이 상승을 해준다라고 하면 저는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이 팔천 원 한 초반대, 그쵸? 직전 고점을 조금 넘어서는 한 요 정도 팔천 원 초반대 정도 일 차적인 상승을 좀 예상을 하고 있고, 어, 물론 제가 상승을 보통 일반적으로 막, 어, 예상을 하는 걸 여러분들께 이렇게 설명드린 적은 이때까지 없죠. 보통 예상을 이렇게 남들한테 설명하진 않아요. 그냥 저 혼자만 알고, 저 혼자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왜냐하면 예상 목표치를 둔다는 것 자체는 그렇게 좋은 습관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어, 일단 뭐 지금 제가 이 <laughs> 보조지표 지우는 걸 깜빡했나봐요. 남아있으니까 설명드리는 게, 어, 대략적으로 한 팔천 원 초반대를 일 차 어, 분할 매도 관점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혹은 전량 매도. 어, 이 차적으로는 만약에 슈팅이 두 번까지 나와준다라고 하면, 어, 직전 고점 부근, 음, 직전 고점 부근, 부근인 한 만 원 조금 초반대, 어, 만 원 초반대쯤까지 생각을 하고 있다. 어, 그 정도를 일단 바라보고 좀 여기서 이렇게 차분히 좀 모아가는 이러한 전략의 스윙 전략을 좀, 어, 시나리오를 좀 짜보려고 해요. 그래서 일봉상 봤을 때 지금 중요한 자리가, 어, 이 상승 때, 어, 그 기준 캔들, 그죠? 이 기준 캔들, 이 시가, 이 시가가 중요한데 지금 시가 자리거든요. 정확하게 이 시가 오천팔백십 원인데 오늘 종가 오천팔백이십 원이에요. 근데 시장 밀리면 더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에 일 차 매수를 잡는 것보다는 좀 밴드 형식으로, 어, 직전 저점을 만들었던 이 구간, 여기가 오천육백오십 원이에요. 그래서 오천육백오십 원부터 오천팔백십 원까지 밴드를 잡고 일 차 매수 접근해 가는 게 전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 입이 좀 말라서 <laughs> 혀가 꼬이네요. 음, 일 차 매수. 그리고 그 아래에서 좀 더 한 사, 오 퍼센트 정도 빠졌다라고 하면 이쯤에서 대략 가격이 오천삼백사십 원이에요. 오천삼백사십 원. 음, 오천삼백사십 원에서 이 차 매수 접근합니다. 그리고 손절은, 어, 추세 하단부, 대략 추세 하단부쯤이 될 거예요. 어, 그리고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올라오면 추세 하단 부분에서, 어, 추가 매수, 이 차 매수가 될 거고, 어, 추세를 이탈하면 이 정도 선이 손절선이 될 거예요. 그쵸? 그래서, 어, 여기가 오천이백삼십 원이거든요. 오천이백삼십 원. 왜 오천이백삼십 원인지는 차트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음, 차트에 나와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길 바라고, 손절 오천이백삼십 원. 그래서 일 차, 이 차 손절 하는 전략으로 한번 좀 잡아가 보도록 합시다. 지금 시장 상황에 따라 이 전략이 유동적으로 조금 변해야 되는 것도 사실이고, 또 어떤 매매 관점에서 조금 밀리면 잡는다라는 생각. 어. 여러분 매수하라는 말씀 드린 거 절대 아닙니다. 제가 뭐 지금까지 뭐 매수해라는 식의 어떤 뉘앙스였던 거는 인정을 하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듯, 그쵸? 제 채널에서는 절대 절대 단 한 차례도 여러분들께 매수하라고 앞으로도, 어, 이전에도, 이전에도, 그러니까 과거에도 미래에도 현재도 여러분들께 매수하라고 절대 말씀 절대 안 드리고 추천도 절대 안 드립니다. 아시겠죠? 어, 무조건 상상 매수의 관점에서 공부하는, 어, 공부를 해보라고 제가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아셨죠? 한번 공부해 봅시다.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도 영상 좀 도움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